안녕하세요. 승주쌤입니다. 오늘은 봉고데기로 웨이브를 넣어볼게요. 보이는 앞단부터 시작할게요. 첫 단은 C컬로 말아주세요. 뒤쪽도 C컬로 말아주세요. 두 번째 단도 C컬로 말아볼게요. C컬이 들어간 위에 부분을 아이롱을 돌려서 찝어줄게요. 세 번째 단도 밑에는 C컬로 말아주세요. C컬이 들어간 위에 부분을 아이롱을 반대로 돌려서 물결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자국이 많이 난 상태라면 다시 처음 C컬 방향으로 자국을 살짝 잡아주세요. 옆머리 제일 아랫단은 C컬로 말아볼게요. 뒤쪽도 C컬로 말아주세요. 두 번째 단도 아래는 C컬로 말아볼게요. 뒤쪽도 꼼꼼히 C컬로 말아주세요. C컬이 들어간 위에 부분을 아이롱을 돌려서 물결을 만들어주세요. 세 번째 단도 제일 밑단은 C컬로 말아주세요. 아이롱을 뒤집어서 C컬이 들어간 위에 부분을 물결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. 다시 아이롱을 뒤집어서 위에를 C컬로 만들어줍니다. 뒷머리는 가볍게 C컬로 만들어주세요. 스트레이트 된 부분이 없을 정도로만 C컬로 만들면 됩니다. 앞머리는 살짝 말아볼게요. 많이 넘기고 싶은 분들은 좀 더 강하게 말면 됩니다. 앞머리 옆쪽으로 강한 C컬을 만들어 볼게요. 아이롱이 뒤로 빠질 수 있게 하면 됩니다. 아이롱은 뜨거워서 얼굴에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그 뒤에도 살짝만 더 잡아볼게요. 아이롱을 돌려서 위에 단을 먼저 빼고 나머지를 빼면 됩니다. 옆머리도 아이롱을 뒤로 돌려서 빼주세요. 이렇게 하면 과하지 않는 물결 웨이브가 완성되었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. 이상 예쁜 머리 쉽게 설명해드리는 승주쌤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 안녕!